연결이 됐나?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녹화가 되나요 이거? 음, 되는구나. 자, 오늘은 어, 저희가 한번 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 그 주식의 어, 작 세력들에 대한 한번 어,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아, 이게 좀 이렇게 하는 게 낫나? 네, 작전 세력들의 어, 뭐, 이, 뭐 작전 세력, 뭐 그런 게 세상에 어딨어. 아, 뭐 그냥 수두룩해요. <laughs> 세상에 그런 게 없는, 없는 게 아니라 수두룩해요. 근데 예전에 제가 작전 세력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세, 작전 세력들한테 좀 당하지 않으려면 어, 좀 기본적인 걸 알아야 돼요. 저도 이 말하기가 좀 제가 좀 쑥스러운데, 왜냐면 저도 회계장부도 솔직히 저도 볼 줄 몰라요. <laughs> 위주고 말하지만 어, 몰라요. 어, 근데 이렇게 주식에 대해서 잘 알아요. 이게 주식의 영역대라는 게 <laughs> 이게 뭐든지 어느 분야든지 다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의사들 있잖아요. 의사들이 다 자기 과가 틀리잖아요. 뭐 산부인과, 비뇨기과, 뭐 저기 어, 흉부외과, 뭐 이게 저기 신경외과, 정신외과, 뭐 여러 가지 이게 부로 다 나눠져 있잖아요. 이게, 보, 이게 저도 이게 하다 보니까 저도 이게 저기 책도 주식 관련 책도 좀 있고, 책보다는 좀 강의를 해서 많이 이렇게 하거든요. 왜냐면 강의 같은 게들은 이게 어떤 분들이 있냐면 자기 엑기스를 거의 약 한 시간 내지 두세 시간의 분량으로 해서 엑기스를 딱 이렇게 뽑아내는 사, 이게, 이게 쉽게 간단하게 뽑아, 이게 설명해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마다 이게 좀 틀려요. 이게 마치 의사로 따지자면 이, 이게 저기 어떤 의사, <laughs> 이게 각 과마다 있잖아요. 이게 내과 의사도 있고 외과 의사도 있고 정신과 의사도 있고 뭐 비, 저기 뭐냐, 저기 어, 흉부외과 의사도 있고 별의별 의사들이 다 있잖아요. 자기 그 전문 분야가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주식도 보니까 자기 전문 분야가 다 틀려요. 사람들 그 이제 날고기는 이제 고수들이나 전, 소위 말하는 이제 티비도 많은 전문가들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자기를 이렇게 관찰하는 그 영역대가 다 전문 영역이 다 틀리더라고요. 이게 대표적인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어, 그냥 이게 자산 이제 저기 뭐냐, 그 가치 분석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게 뭐냐, 이게 저평가돼 있고 뭐 이런 것들 가치 평가, 가치 평가를 해서 이게 접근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순수하게 다른 건 다 안 보고, 차트만 보고, 순수하게 차트만 보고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순수하게 차트만 보는 사람들이 수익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게 보통 펀드 매니저들이나 이런 데 보면 대부분의 차트를 보는 데 의존을 해요.
왜? 그, 그, 그게 수익률하고 적중률이 높기 때문에. 그럼 뭐 회계 장부 분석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높냐고요? 안 높아요. 그런 사람들이 특징이. <laughs> 그래서 저기 어 회계사들 있잖아요. 회계사들이 투자하면 투자 잘할 것 같잖아. 회계사면 그 회사의 회계장부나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럼 회계장부에만 몰입을 하잖아요. <laughs> 이게 여러 개 안 보여 이게. 어 그래서 보통 이게 보면 대부분의 이게 투, 투자를 하면 차트 가지고 많이 하잖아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차트로 해서 분석하는 사람들이 수익률이 높아요. <laughs> 대체적으로. 회계장부나 이런 저기 이런 가치 분석이라고 하죠. 이걸로 해서 하는 사람들은 어 이게 좀 약간 수익률이 좀 낮아요. 근데 이게 약간 정석적인 것도 있긴 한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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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가 했더니 자기의 그 전문 분야가 다 틀린 거야. 그 감지하는 그게. 이게 어떤 사람들은 마치 이게 이 사람의 인체로 비유를 하잖아요. 이게 <laughs> 주식 투자자이나 이런 저기 날고기는 전문가 중에 어떤 사람은 시각이 발달해서 보이는 눈의 정보의 정보로 대부분을 해서 저기 투자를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눈을 감고 귀로만 듣고 귀로만 <laughs> 들어서 하는 이게 있어요. 마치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파동이잖아요. 소리가. 이게 마치 차트와 같아요. 차트로 보는 사람도 마치 눈을 감고 귀로만 듣는 것 같은 거하고 비슷해요. 이게 비유를 하자면. 그리고 이제 회계장부나 진짜 디테일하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이게 분석하는 사람들은 마치 눈으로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과 같아요. 근데 눈으로는 보이는데 저기 멀리 있는 거는 보이, 눈에 보이지 않는 거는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눈도 있고 귀가 있잖아요. 이거는 좀 이래요. 그러면 냄새로도 정보를 알잖아요. 네. 어, 제가 말하는 게 저는 저기 이게 냄새로 <laughs> 만든 영역대의 전문가예요. <laughs> 비유를 하자면 이게 회계장부나 가치 평가하고 이게 직접 탐방을 해가지고 그 기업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을 하는 사람들은 마치 눈으로 분석하는 사람 같아요. 그리고 차트로 해서 분석하는 사람은 그 회사의 그 파동을 갖다가 차트가 파동이에요, 일종의. 그것도 이게 오실로스코프 그래프 똑같아, 그것도. 이게 우리가 보면 병원에 가면 띡, 띡, 띡 하면 사람이 뒤졌나 안 뒤졌는가 그 오실로스코프 그래프라고 있고요. 그게 이제 저기 자동차에도 있어요. 오실로스코프, 이게 차가 어디가 문제가 있으면 오실로스코프 그래프가 이게 틀리게 나와요. 마치 이거는 차트 그래프가 마치 이게 청각과 같아요. 저는, 어, 저는 그러면 이게 하냐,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까 미리 말씀드렸지만 회계장부 하다 보니 다트 공시도 잘 볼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제가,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지만, 제가 아는 영역대가 깊게 이게 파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잘 아는 거지, 모르는 영역대, 쉽게 말하면 회계, 회계장부는 회계장부 회자도 모르는 사람이고, 저는 다트 분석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는. 근데 기초적인 건 알죠, 어느 정도. 이제 주주 명부나, 예, 이제 저기, 이, 여기 자본금, 부채, 이제 이 정도 아주 기초적인 것만 알아요. 그래서 다트 분석도 잘 몰라요. 요즘도 다트 분석 보면 이게 뭔, 다트 분석 공부하는데 이게 뭔지 몰라요. 예, 그래도 요즘에 많이 쉬워졌어요. 옛날에는 더 어려웠어요. 요즘은 진짜 쉽게 나와요. 예전에는 겁나게 어려워서 이게 보면 막 전문, 이게 무슨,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뭐 산업별로 그, 그 용어가 틀려. 전문 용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무슨 내가 의학 용어, 아나 뭐 공학 뭐 저기 그 뭐냐 전문 서적을 <laughs> 보는 것도 아니고 그 저기 의학 전문 서적도 보는 것도 아니고, 옛날에는 다트 공시가 그래. 근데 요즘은 다트 공시가 굉장히 쉽게 나와요. 이게 한 저기 몇 년, 작년인가 저 때부터 저기 이게 주식에 다트 공시를 쉽게 한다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었는데, 이제 요즘 다트 공시 하는 거 보니까 좀 약간 초보자들도 조금만 공부를 하면 쉽게 나와요. 예전에 저 처음 저 이천십육 년 하는데 다트 공시 이렇게 공부 보잖아요. 이게, 이게 전문 용어가 겁나게 많이 나와요. 그럼 이게 뭐요? 이거 하얀 거는 종이고 검은 건 글씨요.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요즘은 이게 쉽게 간단하게 잘 나오더라고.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이렇게 뉴스에 나왔어요. 다트 공시가 너무 이게 전문가들만 볼 수 있게 너무 어렵게 나왔기 때문에 일반인도 쉽게 다트 공시를 볼 수 있게끔 만든다 했는데, 이제 요즘 다트 공시를 제가 한짝도 안 봤어요. 예전에 다트 공시를 포기를 했어. 너무 어려워서 <laughs> 이게 뭐라고 써야 돼. 그 산업별로 그 자산 같은 걸 갖다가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산업별로 그 자산이란 게 다 틀려요. 그러니까 바이오 회사의 자산도 틀리고, 조선 회사의 자산이 틀리고, 건설 회사의 자산, 이게 용어 같은 게 다 틀려요. 그럼 자산이 뭐가 있는지 기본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이게 뭐, 뭐라고 써있는지 몰라. 이게 전문 용어 같은 게 많이 써있어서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게. <laughs> 그래가지고 포기를 했어요. 다트 공시를 예전에 본, 아니, 그 분석하는 걸 너무 어려워서. 근데 요즘은 보니까 쉽게 잘 나와요, 그게. 그래서 요즘 다시 이제 다트 분석을 보고 있어요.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제가 모르면 주식시장에서 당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회계장부를 아주 디테일하게 잘 못하겠어. 이 사람들이 수익률이 높지가 않아요. 그게 이 사람들은 눈에, 눈에, 눈, 시각적인 것만 의존하는 것 같아요. 마치 사람으로 따자면. 이거 회계 분석하고 가치 분석하고 이런 거, 그, 이게 저게 직접 탐방해서 그 회사적인 걸 분석을, 근데 눈으로 시각적으로 분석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를 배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인간은 저기 오감이라는 게 <laughs> 발달된 거예요. 시각, 시각, 청각, 후각, 이게 세 번째죠. 그 다음에 미각, 다 얼굴에 있어요. 미각, <laughs> 미각, 네 번째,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촉각. 여기서 육감이라고 하죠. 마전, 마지막에 육각이 있어요. 육감이 뭐냐? 어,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우리의 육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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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 다, 다섯 번째 감각이고, 여섯 번째 감각이 있어요. 그걸 무의식적인 감각이라서 이걸 갖다가 우리는 육감이라고 해요.
직감하고, 직감하고는 틀려요. 그 직관하고도 틀려요. 육감 뭐냐? 고기 육자. 고기 육자의 감각이에요. 우리 몸 무의식, 고기 육이 몸 무의식을 나타내요. 어, 우리나라 말이 이게 굉장히 옛날에 선도에서 저기 <laughs> 쓰던, 수행할 때 쓰던 용어들이에요, 다. 육감이 무의식의 감각이란 뜻이에요. 무의식의 감각. 그걸 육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다섯 번째 게 이 다음에 여섯 번째가 여섯 육이면서도 고기 육자가 <laughs> 들어가요. 몸의 감각, 무의식의 감각, 육감이에요. 여섯 번째 감각이 있어요. 마치 육감이란 게. 그러면 마치 비유를 하자면, 어, 이게 회계 분석하고 이렇게, 이렇게 같이 분석하는 사람들은 시-, 마치 시각적인 거고, 이게 마치 이게 차트 분석하는 사람은 차, 소리가 파동이잖아요. 차-, 파동을 분석하는 게 청각이에요. 마치 파동을 분석하는 게 차트가 파동과 같아요. 보면 차트 그죠? 차트가 파동 이렇게 했다가 이게 주가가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음봉, 양봉, 주봉 이렇게 했다가 마치 차트가 파동 소리와 같아요. 그래서 청각과 청각에다 저는 비유를 해요. 차트를 인간의. 저는 무슨 감각이냐면 저는 후각으로 많이 감지를 해요. 저는 시, 이게, 이게, 이게 뭐냐, 회계장부도 볼 줄 모르고, 그래서 제 후각이 뭐냐, 어, 이제 이게 후각이, 어, 이제 우리가 뭔가 섭취를 하거나 할 때, 뭐냐, 독극물이 있으면 독극물의 그 냄새를 먼저 후각으로 먼저 알아요. 입이 혀로 해서 이렇게 알아차릴 때는 이미 늦은 거야. <laughs> 뒤져, 이제 그때는. 그럼 후각으로 알아차려야 돼요. 자, 우리가 그러면 이게 음식이 썩자, 썩은지 안 썩은지 이게 이 눈으로는 안 보이잖아. 그러면 그게 뭘로 알 수 있냐? 이게 후각으로 알 수 있어요. 육안으로는 이게 썩었는지 안 썩은지 몰라. 이 저기 음식이. 근데 후각으로는 냄새를 맡아, 아유, 썩었네. 그럼 버려야 돼요. 이거 먹으면 이제 미각이 알아챘을 땐 이미 늦은 거예요, 그때는. <laughs> 그럼 후각으로 알아차려야 돼요. 근데 시각은 몰라. 이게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마치 저는 후각을 써요. 후각이 뭐냐? 작전, 이게 보이지 않는 거를 갖다가 그 냄새를 <laughs> 가지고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 걸 냄새로 맡아서 알아차리는 게 마치 이게 후각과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세력들 분석 같은 거는 보이지 않는 곳, 들리지도 않는 것, 차트에도, <laughs> 차트에 숨어 있어요, 있기는. 차트에도 잘 보이지도 않고, 이게 우리가 회계 분석에도 보이지 않는 거, 이게 후각이에요. 저는 참고적으로 이게 후각적인 거에 많이 이렇게 분석을 해요. 이미 시각적인 거는 저기 전문가들이 다 정리를 잘 해놨어요. 애널리스트도 있고 <laughs> 이게 피비도, 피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증권사 가면 객관적으로 다 분석을 해놨어요. 모든 종목을.
<laughs> 근데 그거대로 한다 해서 다 맞는다? 안 맞아요. 왜? 이유는 간단해요. 제가 예전에도 많이 말씀하지만 주식시장에는 함정이 많이 도사래요. 그 함정에는 먼저 시각적인 걸로 먼저 이거 함정을 갖다가 이거를 이, 이, 이게 뭐냐 이걸 파놔요. 먼저 시각적인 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 그 얘기를 이제부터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잠깐만, 이게 녹화가 되나? 그래서 마치 제가 개, 이게 저, 저 같은 때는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주식을 처음에 공부할 때 작전 세력을 <laughs> 작전 세력들을 발, 저기 그 세력들을 발굴해서 그 세력들의 거기에 얘네들이 이게 저기 이게 들어갈 때 그때 같이 투자를 하는 그 방법을 먼저 배운 사람이에요, 저는. <laughs> 왜? 제가 처음 주식에 입문할 때 제 주식 스승이 첫 번째 입문자 스승이 작전 세력을 발굴하는 거를 갖다가 그거를 해서 수익을 저기 내는 양반이었어요. 그 양반이 제 첫 번째 주식 스승이. 저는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배우다 보니까 아, 원래 주식을 이렇게 배우는 거구나. 저는 그게 배웠는데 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제가 특수하게 이제 배운 걸 그때 알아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보니까 이게 이게 제가 첫 번째 주식 스승이 작전 세력들의 그 저기 얘네들이 이게 쉽게만 작전 세력 애들이 주식을 똥값으로 떨어뜨려. 그러면 똥값으로 떨어뜨리면 얘네들이 이걸 계속 횡보, 장기 횡보를 시켜놔요. 그러면 그러면 장기 횡보를 시켜놓다가 어느 순간 얘들이 이제 사, 사들이기 시작해. 그럼 그 사들이는 시점을 발견하는 거를 갖다가 어 제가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그 저기 어, 배웠어요. 처음에 그거부터 그거부터 배웠어요, 제가. <laughs> 이게, 이게 완전히 이게 저는 이게 좀 이게, 이게, 이게 지저분한 것부터 이게 작전 세력 발, 이게 자, 찾아내는 것부터 저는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 대해서 되게 잘 알아요. <laughs> 이게 회계장부는 전혀 몰라. 다트 분석도 잘 몰라, 저는. <laughs> 그러다가 나중에 얘네들이 이제 이게 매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매입을 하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어느 순간 되면 한 보통 육 개월 내지 일 년 후, 일 년 정도 그 사이에 얘네들이 뻥튀기를 시켜요. <laughs> 그러면, 그러면 최소한 최하가 두 배, 세 배고 많이 올리면 열 배 이상도 올려버려요, 얘네들이. 그러면 거, 거기에 편승해가지고 같이 올라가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털어낼 때, 그러면 개미들을 꼬시고 막 호재를, 뉴, 막 호재를 막 뉴스나 여기다 막 퍼뜨려요. 이런 댓글이나 이런 블로그 같은 데도 막 이 주식 사라고 막 퍼뜨려요. 유튜브 막 저기 이게 저기 유튜브에 작, 작방 방송 애들 있어요. 작방 방송 애들도 막 사라고 퍼뜨려요. 여기만 퍼뜨리냐? 저기 주식 관련 방송들 있잖아요. 케이블 방송 여기에 있는 저기 피비 애들도 막 너도 나도 가지고 이 주식 사라고 좋다고 막 이거를 막 이거를 저기 추천을 해요. 그러면 그때가 어떠냐, 이제 작전 세력들이 개미들한테 고점에다가 이제 팔아 넘기고 이제 팔아 넘기는 거야. 이제 이걸 일명 어, 개미들한테 이제 이게 개미한테 이제 저기 이걸 다 넘기는 거예요, 물량을. 이, 이걸 갖다가 개미 꼬시기라고 해요. 그러면 얘네들이 개미 꼬시기 할 때 하면 그 패턴이 나와요. 그럼 개미 꼬시기 할 때 패턴이 나올 때, 예, 그때 빨리 뭐, 빨리 이제 수익을 내고 빠져나와가지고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게 작전 세력들의 그 저기 꽁무니를 쫓아다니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이에요. 어, 저는 이거부터 <laughs> 배웠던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수익을 많이 냈나요? 어, 저도 그걸 분석을 했는데 그게 수익이 잘 안 나요. <laughs> 생각보다. <laughs> 왜 그러냐면 작전 세력들이 이게, 이게 깔아놨는데 얘네들이 시원찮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엎어져요. 올리지를 못해. 얘네들이 시원찮으면. 그러면 거기 가서 같이 물려버려, 작전 세력들하고. 그 예전에 보니까 그런 시원찮은 거니까 이게 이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그냥 지켜만 보고 몇 종목 한번 시험 삼아 들어갔는데 이, 이게 또 이게 리스크가 너무 많은 거야. 이게 저게. 근데 저는 리스크가 많은 걸 원천적으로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위험도가 높은 거, 안전적인 걸 최우선하는 사람이라서, 그래, 이건 나하고 안 맞다 해가지고, 아, 그 다음으로는 제가 않고, 항상 그 대신 이게 분석은 해요. 아, 애들이 여기서 장난을 치는구나, 여기서 뭐 들어가는구나. 항상 그걸 알아요. 근데 이게 항상 이게 먹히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잘 안 해요, 그거를. 어, 근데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갖다 왜 해야 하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얘네들이 이걸 갖다가 막 세 배, 네 배 내지 열 배까지 이걸 뻥튀기 시켰는데, 그러면 얘들이 나중에 요요로 다시 들어와, <laughs> 돌아오게 돼 있어요. 다, 왜냐면 재탕, 삼탕, 사탕을 작전회 때 해먹으려면 얘네들이 높이 떠 있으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예를 들어서 뭐 저기 열 배까지 올려, 올렸다가 이제 다 이거를 갖다가 개미들한테 딱 떠 넘기고 자기는 빠졌잖아. 그러면 얘네들 갖다 다시 옛날 상태로 급락을 시켜놔야 돼. 요요를 시켜야 돼. 그러면 그걸 처먹은, 그걸 먹은 개미들은 이제 십, 공이 하나가, 얘들 한 주당 십만 원 주고 샀는데 나중에 공이 하나가 빠져. 만 원짜리가 돼요. 그러면 그거, 그거 작업을 또 해. 얘네 작전 세력 애들이. 왜? 이유는 간단해요. 이 주식 가지고 한 번만 해먹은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을 계속 해먹으려면 이 주식을 올려놓고 자기네들이 빠져나가면 또 이거를 급락을 해서 이걸 해야 돼요. 근데 이걸 갖다 계속 반복을 시키는 <laughs> 하면서 재탕, 삼탕, 사탕, 오탕을 해먹어야 돼. 작전 세력 애들은. 얘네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면, 고점에서 이제 머리 꼭지에서 물렸다 해서 거기 물리고 나중에 이제 진짜로 반 토막은 반 토막뿐만 아니라 반의 반 토막까지 나고, 나중에 장기 투자한다고 했더니 막 저기 공이 하나가 빠져 십분의 일 토막까지 나는 경우가 다 대부분 이거예요. 어지간해서 주식에서 이게 반 토막이 안 나요. 정석대로 가면. 왜냐면 세력들한테 이게 대, 여러분들이 다 호구로 당했기 때문에 반토막에 반의 반토막에 이게 십분의 일 토막까지 나는 이유가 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한번 개미들이 어떻게 당하는지 한번 사, 사례를 한번 강의를 할까 합니다.